안녕하십니까. 오늘 조립할 피씨는 대행이에요. 조립 대행이고요. 지금 보면 보드는 비 육오공 박격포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그리고 요거 씨피유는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 모델이에요. 씨피유는. 그리고 쿨러는 에이케이 육이공 디지털 모델. 메모리는 클레브 거 보니까 디 파이브 육천 십육 기가 두 개 요 모델이고요. 그래픽은 AMD 알엑스 구공칠공이네요. 십육 기가 오씨 모델이고요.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팔오공, 요게 full modular 버전이에요. 그리고 케이스는 잘만에서 나온 이게 엔 삼십 플러스 모델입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여기에 들어갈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알지비 팬 세 개, 요렇게 해서 오늘 요 엠투는 웬디 블랙 이 테라 모델이에요. 이 테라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해서 구성으로 오늘은 저 조립대행이 들어갑니다. 일단 조립을 하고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 찍고 완성된 모습으로 해서 보겠습니다. 비 육오공 엠 박격포 와이파이 모델은 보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 핀 두 개, 그리고 여기 보면 펌프 팬, 시스템 팬 일 번 있고요. 요 안쪽에 씨피유 팬, 에이알지비 팬이 핀이 여기 하나, 그리고, 어, 에이알지비 핀이 두 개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아, 요 안쪽에 하나 있네요. 요 방열판 옆으로 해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시스템 팬 핀, 오디오 핀, 엠투는 이 테라 지금 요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씨피유 장착은 요렇게 됐고요. 이제, 이제 쿨러 장착할 거고요. 요 보면 유에스비 삼 점 이죠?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삼 점 영은 여기 누워 있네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방열판이 이렇게 두꺼운 모델은 얘네는 특히나 진짜 정말 무거워요. 이렇게 해서 조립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립은 요렇게 되었습니다. 조립은 조립은 요렇게 했고요. 지금 바이오스 화면 띄워놨고, 요 뒤에 보시면 케이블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일단 재부팅 들어갔고요. 요거는 일단 엑스포를 켰어요. 엑스포를 켰고요. 음, 이게 육천짜리예요. 메모리가. 메모리가 육천짜리라서 엑스포를 올렸고요. 일단 화면이 떠서 이제 확인만 되면 이제 윈도우 세팅해서, 이거는 윈도우 텐 설치를 해달라고 그러셔갖고 여기 보면 이렇게 육천이라고 인식 잘 됐죠. 육천, 여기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럼 세팅하고 이따가 벤치 돌리면서 한 번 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은 했는데요. 지금 시네벤치를 돌리고 있는데 지금 온도가 이렇습니다. 온도가 이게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 온도가 음, 좀 위험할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를 공랭으로, 물론 씨피유 부하를 백 퍼센트를 걸어가면서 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음, 조금 여름철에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백 퍼센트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그렇게 큰 걱정을 할 필요는 없는데, 그러네요. 요렇게 세팅이 됐고요. 요거 색상은 프로그램을 깔았는데 프로그램에서의 매칭이 그렇게 막 썩 만족스럽게 되진 않아요. 약간 색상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 그러네요. 지금 다른 쪽은 다 동기화를 시켰고, 얘도, 얘도 에이알지비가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요, 요 테두리 쪽에 살짝 나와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현재 해놨습니다. 요거는 파판 벤치 한번 더 돌려보고 정상적인 그런 컨디션을 보여준다 그러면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또 에이에스 영상이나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